삼갈 때. 본질적인 자유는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자유보다 무언가를 하지 않을 자유다. 인간을 못살게 구는 신. 내가 열 살 때 성당에 걸린 에덴 동산에 관한 그림을 보고 잔인한 장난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다. 내가 보기에 하느님은 천국에 사람을 가두고 그들 앞에 제일 좋아하는 과일을 두지만 맛은 보지 못하게 괴롭히는 신 같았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그 열매를 먹지 않기를 원하면서 애초에 그것을 왜 거기에 두었을까? 사람을 감질나게 하려던 것이 아니라면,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면 왜 그랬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다. 그러면서 자연스레 이런 생각도 들었다. 과연 이런 하느님을 믿을 수 있을까? 아이들의 이런 생각이 어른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다. 오늘날의 종교 교육의 문제점과 영성생활에 관한 실질적인 질문의 핵심을 집어냈기 때문이다. 아이들은 이 궁금증에 관해 어떤 이야기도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유롭고 더 명료하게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오랜 기간 교육을 받은 후에 이런 생각을 하려면 용기가 필요하다. 이러한 용기를 낼 만큼 자유로워지려면 또다시 어느 정도의 나이를 먹어야 한다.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어른들의 간섭을 받아 어린 시절의 궁금증과 질문에 기계적으로 외운 대답은 선악과에 대한 이해에 영향을 준다. 어른들의 간섭이 없었다면 더 올바르게 이해했을지도 모르는데 말이다. 만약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만들어 두고 먹지 말라고 하신 하느님과 시나이 산에서 백성들을 남겨두고 모세와 함께 오랫동안 나타나지 않은 하느님에 대해서 궁금증이 떠올랐을 때 그 이유를 조금 더 오래, 조금 더 깊이 고민했다면 어땠을까? 그렇다면 아마 인간이 멸망의 길에 빠지기 전에 생명의 길을 가르쳐 주려는 하느님의 마음을 알았을 것이다.
에덴 동산의 이야기는 하느님이 우리를 약올리는 것도 함정에 빠뜨리려는 것도 아니다. 우리가 자신에게서 스스로 벗어나도록 가르치시는 것이다. 또한 그분은 시나이산에서 다시 한번 가르치신다. 하느님의 기적을 보고도 금세 잊어버리고 만족하지 못하는 우리 안의 욕구를 조심하라고 경고하신다. 선한 것을 악하게 만드는 인간. 코헬렛은 이러한 하느님의 가르침을 깨달으라고, 곧 삼갈 때가 있음을 기억하라고 경고한다. 우리에게 금지된 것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임을 이해해야 한다. 우리에겐 신이 아닌 것을 신으로 만드는 습관이 있다. 그래서 자신의 생각을 숭배하고 모든 욕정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즐긴다. 또한 주위의 모든 것을 파괴하며 원하는 모든 것을 충족시키려고 한다. 우리 스스로 노예가 되는 것이다. 우리는 이미 에덴 동산에서 잘못된 행동에 대해 경고를 받았고 시나이 산에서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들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힘든 길을 자초한다. 그러나 성경은 사람의 욕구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겉으로는 보기에 만족스러워 보이고 좋아 보여도 그 껍질 안에는 불만족의 씨앗이 있음을 계속해서 이야기한다. 우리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이 모두 좋은 것은 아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갖지 못한다 해서 인생의 가장 큰 시련이 온 게 아니다. 우리는 그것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다. 오히려 인생의 가장 큰 어려움은 우리가 바라는 것을 얻었을 때 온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 그것을 즐기기 위해서는 거기에 몰두하는 것만큼이나 절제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 좋은 것도 과하면 좋지 않다. 초콜릿이 맛있어도 너무 많이 먹으면 질린다. 신뢰는 좋지만 의존은 좋지 않다. 의욕은 좋지만 강요는 좋지 않다. 우리가 좋은 것 안에 좋은 점만 보려고 할 때 문제가 생긴다. 모델은 직업상 몸매를 관리하는 게 좋다. 그러나 그 때문에 영양 섭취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아름다움의 어두운 면을 생각하지 않은 것이다.
사회복지사가 다른 사람들을 상대하느라 힘이 빠져 자신의 가족을 등한시한다면 나중에는 자신이 하는 일의 의미를 잃게 된다. 건강한 몸을 위한 노력은 아름답지만 몸무게에 대한 지나친 집착은 전혀 아름답지 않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관심은 따뜻하지만 자신의 가족에게 무관심한 태도는 악이나 다름없다. 겉보기에는 우리의 바람이 바람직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을 자세히 살펴보면 바람직하지 않은 무언가가 자리할 때가 있다. 건강한 몸매를 원했던 모델은 영원히 늙지 않는 젊음을 원했을 수 있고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한 사회복지사는 건강한 가족보다 개인적인 성취감이나 자기만을 중요하게 생각했을 수 있다. 인간은 좋은 것을 더 과장하여 신으로 만드는 잘못된 성향이 있다. 우리는 좋은 것의 매력에 빠져 그것을 왜곡하고 부풀린다. 그리하여 선을 악으로 바꾸어 놓는 지경에 이른다. 이것이 좋은 것도 절제하고 삼가야 하는 이유다. 균형 감각을 잃고 과장하고 왜곡하다 보면 결국 실패하게 된다. 정상에 올라 탈진하는 죽는 산악인처럼 우리가 좋아하는 것 때문에 위험에 처할 수 있다. 그것이 왜곡되었음을 알리는 우리 안의 신호를 무시했기 때문이다.